뭘 해?
주사.
어디 배 보여주세요. 배 보여주세요.
<laughs>
여기요?
아니야요.
그러면요, 엉덩이요?
네.
예.
아야야야. 엄마, 또 해.
뭐? 뭐 해줄까?
또 해요.
엉덩이 보여주세요.
네.
꼭.
아빠 안 먹고 싶어.
주사 꼭. 주사 꼭.
아빠 왜 안 해?
주사 꽁꽁꽁꽁꽁꽁.
아야, 아야야야.
꽁꽁꽁. 팔에도 주사 꽁.
아빠.
이제 다 했어요.
또 해요.
어디 해줄까 이제?
여기랑 발이랑 해줘.
아, 여기 꽁. 여기도 꽁.
아빠 발. 아야야야야. 아빠.
거기 맞아요?
어, 발. 아빠 발.
발도 해줘?
응.
꽁.
아야야야. 아파, 아파.
이제 그만할까?
응?
그만해? 그럼 여기에도 주사를 놔줘야 되겠다.
안 돼. 그만해. 슈퍼 냠냠 카와이자 이렇게. 어? 아빠. 슈퍼 냠냠 카와이자 이거. 안 돼. 슈퍼 냠냠 이렇게 하자. 두 개만.
어봐. 슈퍼. 아빠는 한 손으로도 이길 수 있어.
아빠 이거 해.
하나 좀 봐. 냠냠 파워.
아빠. <laughs>
이야.
아빠 귀여워 이거고요.
야, 아빠가 이길 거거든. 아야야야야. 아빠가 이겼네.
안 돼, 기우가 이겼다.
아니거든. 아빠가 이겼거든.
안 돼, 기우가 이겼다.
그걸 한 번 더 해볼까?
응. 아빠 기우 갈게.
응.
뭐냐, 내가
이야. 야, 저리 가. 아빠가 졌네.
응.
그럼 아빠랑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가위보. 아니, 기우가 이겼네.
아빠가 이겼네.
아빠, 아니, 기우가 이겼어요.
아, 규호는 가위 내고 아빠가 주먹 냈으니까요. 아빠가 이겼지.
아빠 또 하자. 왜 오늘
규호가 해야지.
아니, 아빠가 해줘.
가위바위보!
기우가 이겼네.
비겼네. 한 번 더.
<laughs>
규호가 해줘.
가위가위보. 아니, 기우가 이겼네.
어휴, 아빠가 이번엔 진짜 졌다.
아빠, 주시야, 마지막. 주시야.
주사, 주사 공격 간다.
아, 아파.
우리 아들 주사 공격 간다. 뿅뿅뿅뿅.
아빠 주세요.
졸려요?
안 돼, 주사해.
이제 자자.
안 돼, 주사해요.
주사해줘?
응.
엉덩이 뻥뻥뻥, 엉뻥뻥뻥, 뻥뻥뻥.
아야야야야야. 아야야.
이제 자자.
안 돼, 또 와.
또 하고 싶어?
응.
얼만큼?
다시, 어? 6개.
6개만큼?
응.
가위바위보 하자.
응, 안 돼. 가위가위보. 아니, 기호가 이겼네.
아빠가 져버렸네.
네, 기호가 이겼어요.
규호가 어떻게 이길 수가 있었지?
가위가위보. 오, 기호가 이겼네.
아빠가 이겼네.
안 돼.
아빠가 찌니까 바위를 볼을 이길 수가 있어. 이래 싹둑싹둑싹둑 잘라버릴 거예요.
아, 안 돼요. 도망가자.
이제 자자.
아니, 주사 꼭 해봐요.
주사?
아, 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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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요. 아. 아이, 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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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요.
팔에 해보자. 주사.
안 돼.
팔에.
말 안 돼. 안 돼.
<laughs> 가다 가다 가다.
아, 아빠 그만해요. 아빠 그만.
아, 그만할까?
네.
그만해.
네. 아빠 주사 해봐. 주사. 아! 아빠 주사 해봐.
주사?
응. 아빠 주사 아빠 주사 아빠
주사 뿅뿅뿅.
아.
아빠 등 끌고 줄까?
응.
아빠 봐봐.
아빠 깎아.
이렇게. 잘 때는 깎아 안 돼.
아빠 깎아.
잘 때는 깎아 안 돼요.
왜 깎아줘? 아빠 깎아줘요.
구, 독.
구. 아빠 깎아줘.
이거 하면 구,
구.
구독.
구독, 좋아요, 알람, 나비, 바이바이. 자, 알람, 나비, 바이바이.
다음에
다음에
또 봐요.
또 봐요. 알람, 나비, 바이바이. 왜
다시 해줘. 구.
반, 구.
왜?
아빠 집이
규호가 무너뜨렸잖아.
안 돼. 아빠 깎아줘.
안 돼. 자기 전엔 깎아 먹는 거 아니거든.
안 돼, 깎아줘요.
깎아 없거든.
아니, 아빠 깎아줘.
깎아 없어. 이제 잘 거야. 불 끈다.
안 돼, 아빠, 아, 아.
안녕.
아빠!
이제 자야 돼요.
안 돼, 깎아 먹고.